I guess I'm stuck forever by the glue. Oh, and you.
우왕. 여긴가요?
네, 맞습니다.
어, 우와, 감사합니다.
뭐?
이거 말고. 아니 근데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 이거 내가 <laughs> 진짜 존나 어려. 야, 지밖에 생각 안 하고.
내가 먹었어. 내가 먹어 있었어. <laughs> 니 방금 봤어.
일단 이거 두 개 하자 그럼.
어떤 거?
이거랑 이거밖에 없다.
1번, 2번.
그래 그러자.
다시 해봐.
다 괜찮다는 게 이거 두 개밖에 없잖아.
이거밖에 없다. 얼굴이 어 맞네.
얼굴 세 개.
수박이 수박이다.
미쳤다 나요.
결국에는 해야 해가지고.
야 일단 이거 꺼봐.
왜?
좀 이따 다시.
아, 어.
이따가. 니 불어 빨리.
아, 내가 불게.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거의 다
고마워 얘들아.
생일 축하해.
안녕.
짠.
너무 심해서. 무조건 화상병원 가야 돼.
야호. 야호. 아, 우리 이거 카메라 꾸미기 같이 할래?
아니. 혼자 해.
왜? 같이 하자.
야 왜 보세 살찐 거야? 살쪘어. 아니. 아까에 비해서.
야, 그건 아니야.
보세.
야, 좀 귀엽게 찍어줘. 야, 어떻게 귀엽게 찍어?
아, 잠시만. 사람이 귀여워야죠, 사람이에요.
제가 귀엽잖아요.
아, 쏘리, 쏘리.
아, 안 돼요. 미역국
야, 그 흘러, 흘러, 흘러.
야, 왜 이렇게 뚱뚱해 보이냐? <laughs> 미친. 야, 이 옷 때문이야.
오케이, 오케이.
빨리 누구 합니다. 존나 귀여워. 얘 미쳤어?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
하트.
<laughs> 엉망진창.
안녕하세요. 세이클로버입니다. 세이클로버예요.
배고파.
우리 맛있는 거 먹자 이거 하고.
폰으로 하나 이제.
아니 우리 들고 왔는데 간단한 거 하나 찍.
아, 진짜? 불편하지 않아? 어? 바로 앞이다. 야, 내가 잘 찾았지?
어 대박이다 이거.
와, 예쁘다.
생각보다 더.
뭐 입지? 뭐 입지? 야, 너가 좀 더 화려한 거 입고 나는 조금 덜 화려한 거 입어줄게.
야, 이쁜.
존나 지랄. 야, 빨리 웃어, 웃어, 웃어. 이거 해라. 짜잔.
성민이보다 도개가 더 좋은 것 같아.
아, 그거 네가 사줬나?
그거 사줘서 그거 입고 유튜브는 많이 찍었거든?
그거. 아, 진짜?
그거 거의 교복처럼 입거든. 따뜻하다 이거.
맞다.
근데 네가 올린 거야. 그거 보고 개웃겼거든?
아, 야, <laughs> 야, 마라탕은 안 오고.
아, 나 마라탕인 줄 알고.
야, 마라탕은 안 오고, 씨.
나 마라탕인 줄 알았는데.
야, 이쁘다, 근데, 풍선.
아, 야, 근데 엄청 좋다.
아.
주려고 하다가도 싹 없어지겠다 하는 거 하는데.
그니까, 완전 많이 뻘갠다던데?
와!
드디어 왔어?
응. 야! 4분 지각이다. 26분이었는데. <laughs> 아, 배고파. 찾기란 말이야. 맨날 진심으로 다 치울게.
옆으로, 너 요거를 이렇게 카메라? 아니. 젓가락이 없음.
숟가락이 없어요.
한 3, 40 하고 안 예쁘고 그래서 엄마랑 그냥 아울렛에서 너무
응. 근데 연거 맞아?
노래가 나오니까
아, 맞네. 여기 소주 팔아요. 네. 아, 예. 네. 응?
얼굴 지방흡입 효과 봤나?
여기 턱에.
아, 진짜?
근데 지금 살이 쪄서.
아닌데?
근데 좋은데? 나는 좋아.
내가 고민했거든. 울세라 맞을지 지방흡입 할지.
근데 울세라 했잖아, 근데.
그 울세라로 맞아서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인스타 올릴까?
응.